가래 안 겪어보신 분들은 정말 모르는데요. 별의별 약을 다 먹어봤는데 안 된다. 집에서 다려놓고 뭐 매일 <laughs> 먹는데도 안 된다. 진해거담제 먹어도 잘 안 녹습니다. 엄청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환자분들이 겪고 있는 증상에 대한 걱정과 고민들에 대해서 사연을 통해 나눠보는 귀로 듣는 한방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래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의 사연인데요. 사연을 한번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가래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가래 한번 심해지면 숨도 쉬기 힘들 정도로 정말 힘들어요. 라고 처음 문의를 주셨네요. 어, 진짜 가래 안 겪어보신 분들은 정말 모르는데요. 우리가 쉽게 뭐 사레 들린다라고 할 때 뭐 아마 종종 있으실 텐데 뭐 그것만큼 숨쉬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안 겪어보신 분들은 좀 공감하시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가래에 좋다는 약은 거의 다 먹어봤고 주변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엄청 큰 가래도 뱉은 적이 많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가래 좋다는 약 여러분들 생각나시는 게 뭐가 있나요? 어, 도라지 많이 생각하실 텐데 아마 뭐 도라지, 배즙 이런 거 많이 드셔봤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막 먹어봐도 큰 효과가 없었던 것 같고요. 좋아지고 싶어서 최근엔 따뜻한 물도 많이 마시기 시작했어요. 감기 때문에 크게 아팠는데 감기는 다 낫고 이제는 가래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감기 걸리면 가래 많이 생깁니다. 특히 이제 코에서 콧물이 넘어가서 생기는 후비루라는 증상이 있는데 이 후비루라는 증상 때문에 항상 목에 걸걸하게 가래 생기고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바싹 마르면서 가래를 꽉 차 있는 느낌 때문에 이게 잘 뱉어지지도 않거든요. 가래도 원래 있었는데 감기까지 겹쳤으니 진짜 엄청 힘드셨을 것 같아요. 뱉을수록 잘 안 뱉어지고 괴로워요. 가래를 녹일 수 있는 그런 약 있을까요? 라고 일단 첫 번째 질문 주셨네요. 가래 녹이는 약 아, 있으면 참 좋은데 보통 우리가 이비인후과에 가면 진해거담제라는 약을 많이 선생님들이 처방을 해주실 텐데 안 녹아요. 진해거담제 먹어도 잘 안 녹습니다. 그래서 이 가래 때문에 만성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정말 뭐 별의별 약을 다 먹어봤는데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도라지도 집에서 다려놓고 뭐 매일 <laughs> 먹는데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러니까 이게 가래가 잘 안 녹아요. 왜냐면 한번 뱉어져도 또 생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점점 더 심해집니다. 이 환자분의 사연도 조금 더 읽어보면 더 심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자고 일어나면 오히려 잠에서 깰 정도로 숨쉬기가 힘들고 진짜 가래 때문에 잠도 못 자고 힘들다고 꼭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셨고, 누워있으면 가래가 다시 올라오고 타이밍을 맞춰서 뱉으려고 안간 힘을 써도 잘 안 나온대요. 거의 다 나왔다라고 했는데도 다시 들어가고, 정말 목에 딱 막혀서 뭐가 하나 걸려있는 느낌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제발 고쳐달라고 사연을 주셨어요. 이게 전문적인 한의학적인 용어로는 매핵기라는 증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실제로 가래가 있는 경우도 있고 내시경 같은 걸로 봤는데도 어, 가래도 없고 깨끗한데도 가래처럼 걸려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실제로 가래도 있고 뭔가 걸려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온도 편차가 심할수록 사실 이런 증상이 더 많이 생겨요. 사실 이럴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코와 인후부 쪽에 기관의 공간을 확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따뜻한 물 드시고 따뜻한 공기를 코나 입으로 잘 흡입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스카프 같은 거 둘러주기만 해도요, 가래가 상당 부분 해결이 된다는 거, 물론 요즘 스타일은 아닙니다만 네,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생강차, 도라지차, 이거는 정말 흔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지만 흔해서 사실 좋은 거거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기 때문에 언급이 되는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따뜻하게 목 주변을 해주시고 찬바람 많이 안 쐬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얼음 이런 거 안 드시는 거 정말 중요해요. 근데 의외로 가래 있으신 분들이요, 답답하니까 찬 거를 엄청 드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 안 나아요. 찬 거를 먹는 한 가래나 이런 그 목이 불편한 부분은 절대 낫지 않으니까 찬 거 드시는 거는 꼭 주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가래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분의 고민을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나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